우리 팀 공격수가 하고 싶다고? 하지만 우리 팀은 머리가 빡빡이만 공격수를 할 수 있어. 그럼 머리 밀자. 자, 이리 와, 딱대.
드디어 빠꾸라인, 빡빡이 라인 완성했고요. 어제 영입한 라미레즈 산드로 9카 스탯 달달하지? 얘가 중거리를 좀 잘 쳐가지고 커브하고 중거리 쪽이 많이 높아. 그리고 암라바트, 론돈이 원래 빡빡인데 모히칸으로 만들어놨대. 빡빡이었던 시절이 많네. 부담같이 좀만 있으면 1000억 찍을 것 같은데 좀 올려주지 이거. <laughs> 산드로 가능하나요? 슈퍼 빡빡이 암라바트죠? 아, 역시 맨디인가?
쭈빼기.
구도니. 와, 론돈이. 안 좋잖아요. 아, 산드로. 산드로 왜 이래? 우리 빡빡이 왜 이렇게 잘해? 그래도 EPL 응원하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아. 나는 좀 부러워. 라리가보다 좀 재밌네. 모두 암라바트 빡빡이한테 그런 키커네. 왓포드 출신이다. 하에 계약 해지를 하더라고. 이바이 고메즈도 그렇고 제롬버테도 상해해서 계약 해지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우리 빡빡 라인 암라바트 쓰고 왓포드? 빡빡인데? 푸스카스! 푸스카스!
우리 빡빡이. 아, 다음 판에 하셔야 될 것. 야! 야! 못 뛰어가지고. 산드로! 우리 빡빡이. 키퍼 좀 볼 좀 아시네.
쭈빼기.
아, 론도. 나와가라. 아, 론돈. 센 것 같아.
쭈빼기.
킹도. 이게 빠꾸다.
쭈빼기.
나이스 샷. 이게 바로 빡빡이다.
자, 이리 와, 딱대.
ダメだね、ダメよ、ダメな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歪まない思い出がバカみたい。